이제 이번 기회에 처음 보시게 된 이제 기분은 어떠신지.
예, 지금 상당히 복잡한 심정이고요. 또 계속 이제 저를 낳아준 부모님을 찾고 싶다고 생각을 해왔고 오늘 그 홀트 센터에 가서 이제 직접 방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름하고 나이, 그 생년월일은 사실 예, 홀트 센터에서 추정해서 지어준 이름과 생년월일입니다.
가서 확인해 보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오늘 가서 중요한 그 정보를 얻었는데요. 그 어디서 자기가 발견됐는지를 그 주소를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함께 좀 보시면 성북구 장위 이동 김 씨의 신고로 파출소에서 아마 보내진 것 같습니다. 분홍색 겉패대기 그리고 노란색 속포대기에 쌓여져 있었고요.
그렇죠. 그 어머님은 아무리 오래 시간이 지나고 아무리 이목구비가 바뀌었다 하더라도 어떤 실제가 아니고 TV 브라운관을 통해서라도 어떤 기체 같은 어떤 교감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발견 당시에 그 단서가 있기 때문에 예, 보신다면 100% 아실 겁니다.
친어머니께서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노르웨이에서 어떻게 지내셨는지 정말 궁금할 것 같아요.
My childhood in Norway was my Norwegian parents took very good care of me and they always supported me in the choices I made.
동양인은 저밖에 없는 작은 마을로 입양이 됐는데요. 다행히 너무 좋은 가족을 만나서 제가 항상 좋을 때나 나쁠 때나 항상 곁에 있어줬고 또 제가 어떤 선택을 내리더라도 항상 지원해주는 좋은 부모님을 만나서 정말 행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I grew up in a very small town, but I always had enough food to eat and clothes. I was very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감사한 우리 그 양부모님이신데요.
Yeah, it's me taking a bath in my home. <laughs>
예. 또 다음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I'm 4 years old and it's at the kitchen table, I think. So my mom always liked to put like colorful clothes on me. So. <laughs>
쫙 봤습니다.
사진만 보더라도 정말 사랑을 듬뿍 받은 아이의 모습이 보여요, 그냥.
예.
네.
표정으로 다 보이죠.
예, 예.
사진만 봐도 너무 행복해 보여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나 동양인이라서 좀 자라는데 문제는 없었는지, 좀 힘든 점은 없었는지.
I knew from early age that I was adopted, but I also knew I looked different than everybody else because I was the only Asian
예, 저 양부모님이 어렸을 때 이제 제가 입양이 됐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르게 생겼다고는 말을 해주셨는데요.
네.
막상 학교에 갔는데 아이들은 다 이제 금발이고 또 파란 눈을 가지고 있는데 셀리나만 이제 이렇게 다른 모습을 하고 있어서 아이들이 너는 왜 노르웨이로 왔냐, 너의 부모님은 왜 너를 키워주지 않았냐, 너는 여기 속하지 않는다, 돌아가라, 그런 심한 말도 많이 들었거든요.
looking girl at my school. Everybody else had blonde hair, blue eyes. The other kids always asked me, where are your real parents? Why did they send you away? Or when are you going back? And always teased me because it was really difficult for me. But The only thing I had when I was
제가 어렸을 때 유일하게 같이 있어줬던 게 이제 인형인데요.
young that reminded me of Korea was a doll with a Korean dress.
한복을 입은 인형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인형을 보면서 어머니의 한복 입은 모습을 상상도 해보고 또 인형이 한복을 입고 있으니까 아, 나는 한국에서 왔구나 그런 생각을 항상 잊지 않고 지낼 수 있었습니다.
I think traditional dress. Whenever I saw that, I could kind of think of it like being my mother with a Korean dress.
한국을 상징하는 그 한복을 입은 인형 하니까 어쩌면 이제 그 인형이 우리 또 힘들 때 세리나 씨에게는 얼마나 또 큰 위안이 되고 또 얼마나 큰 또 힘이 됐겠습니까? 그래서 기특한 우리 스타킹 제작진이 예, 또 마음이 담긴 예, 어떤 큰 선물을 준비를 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예, 뽕씨
어머니가 그리울 때마다 한복을 보면서 힘을 얻었다고 얘기 들었는데요. 한복 입어본 적 있으세요?
No, no. <laughs>
저희가 정말 고운 한복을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 마음으로 예, 우리 세리나 씨에게
Can I try this on?
예, 지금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네.
와!
예, 잠시 뒤에 한복을 입고 다시 이제 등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토록 그리웠던 친어머님을 상상하며 스타킹 무대에 선 세리나 씨의 한복 입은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지. 세리나 씨 나와주세요.
와! 와!